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분 그 세례 요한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언제 나왔느냐? 누가복음 처음 시작부터 나왔습니다. 또 예수님보다 앞서 태어났죠. 육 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성장을 했어요. 성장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세례 요한이 광야로 나갔습니다. 광야에서 어, 회개를 선포하고 또 물 세례를 주는 그 일을 세례 요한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말씀에서의 세례 요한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말씀 보면 세례 요한은 감옥에 있어요. 아니 왜? 왜 세례 요한이 감옥에 들어갔습니까? 세례 요한이 당시 헤롯 그의 잘못을 지적을 이렇게 했잖아요. 당신이 하는 일이 잘못됐다. 동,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다. 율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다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그러니 그 헤롯 왕이 뭐 이렇게 듣고 있기가 참 힘이 든 거죠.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을 감옥에 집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가만히 감옥에 있다가 두 명의 제자를 예수님께 보냅니다. 왜 보냈을까요, 여러분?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십구 절 중간부터 이십 절까지. 십구 절 중간부터 이십 절까지 세례 요한이 두 명의 제자를 보내는데 예수님께 왜 보냈는가 한번 보죠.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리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세례 요한이 두 명의 제자를 보내서 예수님께 묻는 겁니까? 어? 당신이 진짜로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려야 됩니까? 이것을 이제 묻는 겁니다. 아니면 세례 요한이, 아니 세례 요한이라니까요? 아니 세례 요한이 이런 질문을 예수님께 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 확신 있게 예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니 예수님 맞아요? 아니면 다른 일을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그렇게 물을 수 있는 거냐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 누가복음의 흐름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좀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지금 어떤 흐름이었느냐? 예수님께서 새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선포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하셨고, 알곡과 쭉정이에 대해서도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은 하나님의 나라가 막 확장되어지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세례요한이 이런 질문을 했을까? 여러분 세례요한은 왜 이 질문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있는데 지금 사람들의 반응은 썰렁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어져 가고 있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싸늘한, 싸늘한 그런 상황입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세요.
또 이르시되 이, 세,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지금 그 당시에 어린아이들이 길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풍경이 있었습니다. 어떤 풍경이냐? 결혼식과 장례식. 그러니까 결혼식을 하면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막 축하해주고 흥을 올리고 막 노래를 부르고 막 그렇게 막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한 그런 분위기가 있는 반면에 또 장례식이 길거리에서 진행이 되면 뭐 슬픔과 울음 이런 일들이 거리에 쫙 이렇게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아이들이 그 분위기에 맞춰서 뭐 웃고 떨기도 하고 때로는 슬퍼하기도 하고 이렇게 장단에 맞추는 그런 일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 비유를 예수님 왜 하셨냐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있는데 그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고 있는데 이 분위기를 알아야죠. 예수님이 오셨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고 있구나, 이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 분위기를 맞추지를 못하는, 알지 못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지만 상황은 완전히 싸늘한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그냥 예수님이세요. 우리는 그냥 우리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 그런, 왜 여러분? 왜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가 원했던 그 모습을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반응하지 않은 겁니다. 세례 요한도 그 영향을 받았어요. 아니, 세례 요한도 그 세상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감옥에 있은 지 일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잖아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렇다면 뭔가 뭔 일이 일어나야죠. 세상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지고 막 헤롯 왕이 처리가 되어지고 사람들에게 막 회개가 일어나는, 자기도 풀려나야 되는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야 되는데 크게 달라지는 것이 없이 여전히 자기는 감옥 안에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아니, 내가 기다리던 분이 저분이 맞는가라고 하는 생각이 세례 요한의 마음 가운데 들어온 거죠. 구약에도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였죠. 엘리야가 활동하던 시기는 여러분 어떤 시대였어요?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이 여, 엘리야가 활동하던 시기는 아합 왕 때입니다. 북이스라엘 때였어요. 북이스라엘 그때 어떤 상황이었느냐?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러니까 아합의 시대에 북이스라엘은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뭐 경제적으로도 부유했고 정치도 크게 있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완전히 바닥이었던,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시대 때 완전히 영적으로 바닥이었던, 우상이 판을 쳤던 그 당시에 누가 있었느냐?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었죠. 엘리야를 통해서 어떤 일이 여러분 있었어요? 삼 년 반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엘리야를 통해서 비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을 했어요. 그래서 싸그리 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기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엘리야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니, 그동안 삼 년 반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내리고 바알과 아세라의 팔백오십 명 선지자가 싸워서 이기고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이런 일을 보면 엘리야가 어떤 마음이 들었겠어요? 아, 이제는 됐다. 야, 이제는 진짜 됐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이, 이 일을 보고 다 이제는 돌아오겠구나. 회개가 일어나겠구나. 또 저기 보이는 아합과 이세벨도 이제 다 끝장이 나겠구나. 이런 생각 엘리야가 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아무 일이 안 일어납니다. 그 외에 다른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에 엘리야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찾아왔느냐? 상심이 찾아온 거죠. 상심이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이제는 그만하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아니, 저 혼자 이렇게 힘들게 싸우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뭡니까? 내가 원하던 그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보고 싶어 했던 그 모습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엘리야의 생각이 지금 다른 그런 상황입니다. 당장 심판해야죠. 이 모든 거 다 심판했으면 이제는 막 사람들이 돌아오고 회개가 일어나고 막 더 하나님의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고 잘못된 왕과 사람들 다 처단이 되고 징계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심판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심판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 이외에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았던 칠천 명, 아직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았던 칠천 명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혼탁한 시대에, 불안한 상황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은 사람을 찾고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는 일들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준비되어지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확장되어지고 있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지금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보기에는 자기가 원하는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 왜 예수님 나타나시면 저기 보이는 저 악한 사람들 다 처리되고 나도 감옥에서 나오고 막 사람들이 다 회개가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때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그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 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가 얘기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얘기하신 겁니다. 중요한 것이 있어요. 뭐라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 잘 보세요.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 지금은 어떤 때냐는 거예요. 지금은 심판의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복음이 전파되는 때라는 겁니다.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있는 그때라는 거예요. 지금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엘리야와 세례 요한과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엘리야와 세례 요한의 같은 마음이 우리에게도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어떨 때 여러분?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럼 내가 원하는 대로 돼야 되잖아요. 그럼 잘 되고 문제가 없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져야 여러분 그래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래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 삶 여러분 어떻게 꼭 그렇게만 되나요? 내가 원하고 바라고 하고 싶은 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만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됩니까? 잘 안 되는 일도 많고 힘든 일도 생기고 마음 아픈 일도 생기는, 그렇다면 우리는 복이 없는 사람인가? 아니, 우리 마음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복이 없는 사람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지고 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지고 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 엘리야, 엘리야 여러분, 하나님이 엘리야 혼자 두지 않으셨어요. 칠천 명의 사람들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세례 요한 낙심했죠. 낙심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요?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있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낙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는 봐야 된다는 것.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은 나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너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다. 우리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다. 여전히 나는 일하고 여전히 나는 내 뜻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다. 이 사실을 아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 시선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낙심하기보다 믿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의 눈에 보기에 아니 왜 이건 이런가? 하나님, 저 악인들은 왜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을 악인에게 맞추지 않고 하나님께 맞추게 하여 주옵소서. 악인들의 처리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 그 일에 쓰임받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